Ah, very pangit. My face is very
You real Filipina.
This is my real.
사가려고요. 이거면 될 것 같은데?
No?
You latest change the 이거?
Yeah. Yes.
What is it?
Pila daw.
네, 지금 안방 화장실 공구리 쳤습니다. 오전에. 여기도 조금 오전에 한 것 같은데 좀 덜 말랐네요. 딴 데만 또. 지금 빠데를 칠하고 있습니다. 나비건 잘하는데.
Ana ninyo no, tapos dira mo mag-ana.
가이드 선을 잡는 거랍니다. Not ceiling here.
Ay, so ning ani kataas ang pamilya.
저 정도 높여도 되게 높은 거다. 이것도 설치냐? 오늘 지금 아침부터 해서 화장실 3개 공구리 치고요. 지금 천장 데드라인 그 가이드선을 지금 일단 만들어 놨고요. 저거는 이제 사용하지 않을 거랍니다. 뭐 하겠죠, 나중에. 그리고 지금 이게 초벌 페인트 빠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전기는 조금 조금씩 지금 하고 있고요. 빠데는 빠데는 빠데네요. 되게 얇게 바르네. 제가 할 때는 조금 길게 발라, 두껍게 해서 발라갖고 빼 되는데 이건 여기 사람들 습성이 모든 걸 아끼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. 다들 전략을 하네요. 일단 그래도 기분 좋습니다. 반대살. 아, 여기.
Big brain.
어?
Big brain.
Big brain?
Big brain ba? Smart, smart.
어. <laughs> 예. Very smart. Before man is very pangit. Only is hand job. 체인을 거꾸로 꼽아갖고 잘 안 썰렸었어요. 그래서 지금 다시 체인을 뒤집고 있는 거예요. 오늘 얘들이 동네 애들 겸 여기서 일하는 집씩 인부들의 아들, 딸들이에요.
Parang sa no. Ah, na.
Thank you, thank you.
<laughs>
You're smart.
오! <laughs>
아, 또 하나 그래.
Done. Thank you.
Lupog na to siya harap ko padulong ba?
Mao gyud. Gahapon hapit. <laughs>
원래 이게 물에서 개해져 갖고 direct로 칠하는 게 있는데 여기는 이제 분말가루밖에 없는 모양이네요. 지금 호주에 있을 때 이거 빠데 칠할 때는 다 믹서돼 있어 갖고 그냥 direct로 하면 되는 것들이 많았었거든요. 그런 제품들이. 하긴 여기서는 인건비가 싸니까 다들 이렇게 하겠죠. 이게 더 훨씬 싸겠죠. 이 친구가 좀 진하게 잘 했네.
이제 곧 넘어갑니다. 지금 체인이 빠져갖고 체인을 좀 날이 너무 뜨거워갖고 좀 이따가 다시 식힌 다음에 체인 좀 감고 다시. 두 부부가 지쳐서 지금 의자에서 이렇게 앉아있어요. 저는 뭐 땀에 온몸에 범벅이 되고.
Hmm?
어? No take the video? Why? <laughs> 애가 아빠 이제 쉬는 시간 쉬면서 담배 한 대 피라고 담배 두 까치를 갖고 왔어. 아이고.
오늘 작업량입니다. 진도가 많이 나갔어요. 저쪽이 조금 구석이 남고 방은 남아있고, 여기는 좀 다 했고, 지금 이 천장 설치하기 위해서 지금 줄을 다 잡았고요. 그리고 화장실 콘크리트 작업 끝냈고요. 꽤 진도가 빨리 나간 것 같아요.